십칠 번 문제 풀어보자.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다항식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 마이너스 삼의 값을 물어봤어. 가조건 보자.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나눈 몫과 나머지는 모두 얘래. 그러면 얘를 좀 써보면 에프엑스는 지엑스로 나눌 때 몫이 지엑스 빼기 삼 엑스 제곱이지? 나머지도 지엑스 빼기 삼 엑스 제곱이다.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 나눈 다항식, 이 나눈 다항식 얘를 제수라고 하고 얘가 나머지잖아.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, 이 나머지는, 나머지는 제수의 차수보다 작아야 돼. 그치? 이 나머지의 차수는 제수의 차수보다 작아야 돼. 근데 만약에 이 지엑스가 삼 차 이상이면 얘 나머지도 삼 차 이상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삼 차 이상이면 안 돼. 차수가 같으니까. 지엑스가 만약에 일 차여봐. 얘가 일 차면 나머지는 이 차가 되겠지. 그러니까 나머지 차수가 오히려 더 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지엑스는 이 차일 수밖에 없고, 지금 지엑스는 이 차일 수밖에 없고 나머지 차수가 더 적어야 되니까, 작아야 되니까 삼 엑스 제곱을 좀 포함해야겠다. 얘랑 좀 없어져야지. 그리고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야. 자, 그래서 얘를 지엑스에다가 넣어서 다시 한번 써볼까? 그러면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b, 그 다음에 삼 엑스 제곱 날라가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b, 그 다음에 삼 엑스 제곱 날라가, 날라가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쓸 수 있겠다. 에이엑스 플러스 b로 묶어서 쓸 수가 있네. 그러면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쓰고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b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겠다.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거든. 그러면 여기서 최고차항의 계수는 삼 에이엑스 세제곱, 즉 삼 에이지. 그래서 삼 에이가 일이 돼야 되니까 a는 삼분의 일이야. 자, a 삼분의 일을 여기다가 넣고 다시 한번 에프엑스를 써볼게. 그러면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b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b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지?
나 조건에 다항식 에프엑스가 얘로 나눠 떨어지니까 에프 육이 영이야. 그치? 따라서 x에다 육을 넣으면 지금 b 플러스 이, 이 플러스 b 이렇게 되고 육 넣으면 삼십육 곱하기 삼, 백팔이지. 백팔 플러스 이 플러스 b 플러스 일, 얘가 영이다. 지금 얘는 오른쪽은 백십일 플러스 b지? 다시 쓰면 백십일 플러스 b 이렇게 쓸 수 있고, 자, b가 마이너스 이 또는 b는 마이너스 백십일인데 b 대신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백십일을 넣고 지금 에프 삼을 넣잖아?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칠이 안 나와. 그러면 이건 안 돼. 그래서 될 수 있는 거는 지금 해보면 b가 마이너스 이일 때 돼. 에프엑스를 다시 쓰면 에프엑스는 삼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, 그다음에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. 여기다가 이제 에프 삼이 마이너스 이십칠인데 여기다 삼을 넣어보면 마이너스 이십칠이 나와. 자, 우리가 찾는 값은 에프 마이너스 삼이지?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되겠다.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 빼기 이고 마이너스 삼 넣으면 구, 삼, 이십칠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그래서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십오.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칠십오가 되겠네. 이해되지?